네, 2쿼터 이어서 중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고부 경기를 우습게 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 여고부 선수들 우리가 아는 여학생들 아닙니다. <laughs> 이거 발로 차네요. 지성용이 아닌데. 근데 77번 이 선수가 왼쪽 방향 전환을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이번에 이제 왼쪽을 안 열어줬더니 오른쪽으로 빼려고 하다가 이제 급하게 빼다가 오른쪽으로 다 잘했고요.
네.
그 키프 선수 하나 있었는데 어디 갔어요?
아, 교체했나 본데요?
아니 그 등촌고등학교 큰 센터 여자 선수 안 보이는데?
아, 예, 아직 1학년이라서.
아, 그래요?
아, 네네.
키가 크던데?
네.
자, 경희여고 공 하나 잡는데도요 지금 미드아웃 하는 것도 힘들어 죽으려고 합니다. 이건 쐈어야죠. 이건 selection의 문제였어요. 블락 당했고요. 뜁니다. 진짜 놀랐네요. 경희여고, 막 던지는데요. 경희여고 공사가 무섭습니다. 네. 아, 최영민입니다. 네, 네, 지금 등촌고등학교가 예선 때부터 되게 쉽게 쉽게 올라왔는데 이런 어려운 경기를 별로 해본 적이 없어서 많이 당황한 것 같아요. 처음에 몰랐는데 또 경희여고 러닝량이 엄청납니다.
어, 네.
이 선수들 뭐 했을까, 방학 때? 합숙했나요? 경희여고 30번 강산이, 아니죠. 강산이 선수 패스가 안으로 한 발자국 들어가면서 나가는 패스였기 때문에 상대편 수비에 확실히 걸릴 수 있었어요. 네, 이런 패스가 있습니다. 이거 누가 맞나요? 아, 네. 등촌고등학교 선언합니다. 네, 등촌고등학교 아직 3대2로 경희여고 앞서고 있고요. 등촌고등학교 작전 타임입니다. 등촌고등학교 올해 남고부와 여고부 지금 다 동시에 세 노렸는데 여고부 1회전 난정 만났어요.
네. <laughs>
경희여고 선수도 진짜 빠릅니다.
네.
근데 웃긴 건 야투 쏘는 건 좀 약한 것 같아요. 슛은 제대로 잡고 쏜 게 별로 없어요.
맞아요.
근데 일단 활동량이 거의 남고 한 1, 2학년 수준으로 뛰는 것 같아요. 거의 1학년 수준 이상을 뛰어줍니다. 그래서 등촌고가 개인기나 이런 건 있는데 야투는 전혀 지금 뭐 공간을 확보 못하고 있고 빠르게 쫓아붙다 보니까 패스가 못 들어가고 있어요.
네.
이 경기가 이렇게 재밌을 줄 몰랐네요. <laughs> 다음 경기인데 정신여고도 상당히 재밌다는 걸 들었었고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결승을 이제 여기 등촌이랑 정신이 하지 않을까 싶었는데 경희가 그럴 일은 없다고 지금 확실하게 지금 다짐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아, 심판이 휘슬 불었다고 귀 막고 있는, 네, 그 등촌고등학교 30번 박지선 선수, 아, 깜짝 놀랐어요. 쫓아옵니다. 두 명, 아, 노마크 났어요. 블락 당합니다. 아, 오늘 부진해요. 오늘 등촌고등학교 9번 신승환 선수가 많이 좀 이렇게 어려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유가 없어요.
네.
지금 같은 경우 충분히 노마크가 one 드리블 쳐도 올라가 됐고, 이제 그냥 자짜 하나 비벼서 쏴도 됐고요. 그죠? 다 되는데 지금 이 상황에서 왜 저렇게 했는지 모르겠어요. 교체합니다. 어우, 등치 좋은데요, 이 선수. 경희여고 6번 주소연 선수. 네. 네, 사이드 아웃 됐고요. 아, 김빛나! 아이고, 야구의 홈런도 아닌데 이렇게 던지면 안 되겠죠. 김빛나 선수 이제 평소에 되게 침착한 모습이 보였는데. 아, 진짜 정신없어요, 지금. 아, 던집니다. 파울입니다. 경희여고 6번 주소연 선수. 아, 좀 전에 기사에서 나온 선수인데. 지금 놀라는 게, 가로 쪽에서 지금 경희가 진짜 활동량이 엄청나게 보여주고 있어요.
네.
경희학교 지도교사 최재원 선생님 어떻게 훈련시켰을까요? <laughs> 제가 이거 등촌도 훈련량이 되게 많았거든요. 여고부로서는 정말 활동량이 많다고 느꼈었는데 지금 경희는 활동량만 놓고 치면 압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야투가 안 되잖아요. <laughs> 근데 문제는 활동량을 압도, 야투가 안 들어갑니다. 자, 등촌은 야투가 됐거든요. 이번 선수 어떻게 해야 되나? 네, 노마크입니다.
나이스.
들어갑니다. 4대3입니다. 아까 경희가 자유투 4개를 놓쳤어요.
네.
아, 파울 들어갔다. 아, 또 들어갑니다. 이 선수가, 아! 바로 역전 성공합니다. 양은주인가요? 아, 대단합니다. 양팀 재밌어요. 여고부가 이렇게 격렬한 경기는 재작년 결승전인가 작년 결승전 때, 네. 아, 못 봤는데, 아, 그냥. 아, 네.
거기 튀기지 마. 네. 여고부 4강전이 솔직히 남고부 8강전보다 더 재밌어요. 아하, 스틸 성공합니다. 아. 네, 김민나, 김민나. 아! 3점입니다. 네, 양쪽 정신없어요. 아, 할 수 있습니다. 경희여고 30번. 강산이, 아. 네, 7번. 김민나 던지네요. 아. 네, 지금, 네, 버저를, 여기 운영서에서 안 올렸나요? 아까 이 쿼터 끝난 건가? 야, 이 쿼터 끝난 거지? 야, 이 쿼터 끝난 거지? 학철아, 작전 타임이야? 작전 타임. 경희 타임. 작전 타임이네. 자, 경희하고 작전 타임인데요. 역전의 역전이다. 경희하고 이 결선에 진출하는 건 정말 힘들었는데. 선수 다 어디 갔죠? 다 여기 앉아있는데 아무도 안 듣는 작전 지시를. 작전 지시에서 듣는 선수 네 선수밖에 한 명 어디 갔어? 여기 작전 지시를 5명이 들어야 되는데 한 명 어디 갔을까요? 네, 저기서 물 먹고 있었어요. 이 선수입니다. 네, 이제 합류하네요. 5명 듣습니다. 나머지 선수들은 아무 관계 없다는 저 표정. <laughs> 이제 약간 애매해요. 네. 보겠습니다. 자, 경희여고 최재원 선생님 어떤 여기 지시를 내려서 봐야 될 것 같고요. 재밌네요. 네. 1분 52초 남았습니다. 2쿼터 1분 52초 남았고요. 별로 운동 안 한 줄 알았어요. 처음에는 이렇게 약간 등치도 봤는데 잘 뜁니다. 던지는데요? 와! 바로 역전입니다. 8대6입니다. 야, 경희여고 장난 아니네요. 경희여고 30번 강산이, 아, 양쪽 야트가 부럽고요. 아, 스틸 성공합니다. 강산이! 강산이 했습니다. 아, 스틸! 김민아 선수, 아, 뺏었다 다시 뺏겼고요. 강산이 바로 던지는데요. 아, 막 던집니다. 아, 김민아 잡아냈고요. 아, 네, 백코트가 당황했어요, 김민나. 그러니까 등촌은 김민나가 안정적으로 경기를 끌고 가줘야 되는데 전혀 역할하지 못하고 있네요, 오늘. 당황했어요. 이렇게 될 거라고 생각 못했어요. 네.
아, 파울입니다. 네, 이 체육관, 네, 나오실 뻔했어요. 네. 이게 남녀 대결도 아니고, 네.
네.
이거, 네, 점프입니다. 경희 13번 양은주 선수. 자, 공격 제한 16초에 shot clock 44초 남았습니다. 그래서 shot clock 16초, 여기 game clock 44초 남았고요. 강산이, 10초인데. 이 선수 아까 드리블 되게 좋았죠? 아, 패스 기가 막힙니다. 리바운드 잡아주고요. 아, 점프볼이고요. 이렇게 되면 사실 등촌이 억울한 거예요. 등촌은 뺏은 건데 점프볼이 됐기 때문에 다음 건 공격대를 3쿼터 공격 시작을 경희한테 내주게 됩니다. 좀 더 빨리 뺐으면 더 좋았을 텐데. 경희여고 김빛나 잘 빼야 됐고요. 김빛나, 아, 실패합니다. 잡습니다. 경희 13번 양은주, 양은주, 양은주. 아, 못 넣고요. 못 넣습니다. 아, 김빛나 잡아줍니다. 던집니다. 아, 백차예요. 왜 자기 몸에 맞았어요, 13번. 양은주, 네, 아, 저거 자기 몸에 맞았어요. 저희가 가다 맞았는데 항의하고 있어요. 네, 안 들어갔고요. 네, 자, 2쿼터 종료됩니다. 2쿼터 종료됩니다. 생각보다 되게 재밌습니다. <laughs> 8대6으로 경희여고가 2점 앞선 가운데 2쿼터 종료됐습니다.